어, 유월 십팔일 공감 장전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뉴욕 증시가 에이아이 랠리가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. 대형 기술주들의 어, 강세가 나오면서 삼 대 지수가 모두 어, 상승을 했습니다. 어, 그리고 증시 낙관론에 대한 좀 더 호재로 좀 작용을 하고 있고, 어, 최근 엔비디아, 애플, 뭐 브로드컴, 어도비 등 대형 기술주들이 에이아이 관련 어, 흐름, 이 급등 흐름을 이어가고 어, 있고요. 그리고 이로 인해 이제 좀 에이아이 수혜를 받는 기업들이 어, 늘어날 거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해서 좀 시장에 좀 덮치고 있는 어, 중입니다. 어, 지난주 에이아이 관련 기술인 애플 인텔리전스를 발표한 후 크게 상승했던 이 애플도 어, 상승세를 계속했고요. 어, 마이크로소프트가 또 상승하면서 시가총액 일 위를 두고 많은 또 그 경쟁 심리가 좀 나오고 있는 그런 부분들도 있습니다. 어, 증시 낙관론에 대한 그 부분들이 또 금리 인하 기대감이 구월 정도에 또 나올 수 있다라는 좀 희망도 있고, 그래서 위원들의 좀 발언을 좀 주시하는 그런 모습입니다. 어, 국내 증시가 제일 중요한데 현재는 지속해서 박스권 상당을 두드리고 조정을 받기를 이제 몇 차례를 했는데, 어, 조만간 또, 또 한번 또 돌파 수급이 좀 들어올 수 있는 희망이 좀 보이고 있고, 어, 결국 두드리면은 열리는 거 아니겠습니까? 어, 장중 거래대금이 소폭소폭, 어, 증진하고 있고 좋은 이슈들이 상당량 분포하고 있기 때문에 시간 문제라고 좀 생각이 드는, 들고요. 오늘 십팔 일 오늘부터 전국, 어, 의사들의 총파업이 진행되면서 원격 의료 관련주들 추가 파동 나올 수 있고요. 이번 주 금요일 개최되죠. 동해가스전에 대한 전략회의가 있으니 이번 주는 지속해서 이제 가스관 등 시추 관련주들 흐름 파악하셔야 되고, 그리고 언제든지 수급이 전환될 수 있으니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칠월 다가오는 그 네이버 웹툰이나 야놀자 같은, 어, 나스닥 상장 관련주들, 아이피오 관련주들의 좀 흐름이 천천히 나올 수가 있으니까, 어, 이런 부분도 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어, 지속되는 운임지수 상승과 좀 조선업 호황 소식에도, 어, 조선해운 쪽 움직임이 나오지가 않았는데 또 이제 중국의 대 좋은 소식들이 나오니까, 어, 또 경쟁에 대한, 어, 십오 조 지원 소식으로 다시 좀 움직일 수 있을지, 어, 실시간 흐름 지켜보면서 시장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